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얼마 전 와이프와 이혼을 하고 지옥길을 걷고 있는 사십 대의 남성입니다. 세상에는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이야기를 하려 사연을 보냅니다. 제 와이프는 결혼 후 한 번도 제 손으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여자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자식과 함께하는 단란한 가족을 꿈꾸었으나 와이프의 강력한 반대로 그 꿈을 접고 딩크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는 그게 그 여자가 한 생각 중 가장 영양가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여자가 애라도 낳았으면 그게 누구 자식인지 알아보기 위해 저희 아버지와 손을 잡고 검사를 하러 갔을 테니까요. 세상 별일이 다 있다고는 하지만 맞습니다. 생각하시는 그 일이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사람과 바람을 피운 것이 바로 제 와이프입니다. 자식의 아내이기도 하지만 본인 남편의 상간녀이기도 한 며느리를 두고 저희 어머니는 정신을 놓으셨고 지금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옛날 이야기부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한 동네에서 오랜 시간 수학학원을 운영해온 토박이입니다. 어머니는 젊은 시절 유학도 다녀오신 분으로 부유한 집에서 자라신 분입니다. 아버지 학원에서 소개를 받고 들어온 학생들 영어 과외를 해주며 동업을 하셨죠. 그리고 제 와이프였던 여자는 그 학원의 학생이었던 사람입니다. 저랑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죠. 사실 예전에는 그렇게 친하게 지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집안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와이프는 학교에서 안 좋은 소문이 있기도 했거든요. 그 당시 땡조교재라는 말이 처음 나왔을 시기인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것이 학교에서 운동장을 정신없이 뛰고 있는 그녀의 뒤로 따라 붙었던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거기서 분명 저는 저 단어를 들었었고 저런 애도 그런 짓을 한단 말이야? 란 대화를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머리를 단발로 자르고 살짝 통통했던 그녀는 도무지 그럴 만한 아이로 보이지 않았거든요. 물론 지금은 믿습니다만. 생각해보면 학교를 다닐 때도 비슷한 관계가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어느 날 학교를 마치고 집에서 저녁을 먹은 뒤 아버지를 만나러 학원에 갔습니다. 그 당시 아버지는 유달리 와이프를 챙기셨고 미정이는 아버지를 부쩍 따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아버지가 없더군요. 그래서인지 성인을 부쩍 따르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방문을 한 날 학원 내에 자판기를 둔 곳에서 아버지와 미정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학교 체육시간 예비운동처럼 둘이 짝을 지어 등을 맞대고 팔을 엮은 뒤 등을 맞붙여 짊어지는 운동을 하고 있더군요. 아버지가 미정이의 몸을 등으로 짊어지며 한참 둘이 그 운동에 열중 중이었는데 썩 그 모습이 옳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어, 너 왔구나. 허둥지둥 엮였던 팔을 푼 아버지는 음, 음, 미정이가 잠이 그렇게 온다고 해서 몸을 풀고 있었지 뭐냐. 이제 정신이 들지? 라고 이야기를 한 후 원장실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미정이는 얼굴을 붉히고 바닥만 내려다보고 있었죠. 안경을 낀 그 얼굴이 묘하게 어른스러워 보여서 여러 가지 소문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미정이와 급속도로 친해졌습니다. 미정이는 자상한 아버지를 둔 내가 부럽다며 한참을 우리 아버지의 칭찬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원장님은 정말 다정해. 칭찬도 많이 해주고 목소리도 너무 좋잖아. 네가 보는 아버지랑 내가 보는 사람이 다른가 보다. 집에서 트렁크만 입고 엉덩이를 벅벅 긁는 중년의 남자가 뭐가 좋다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만 그렇게 자주 미정이를 보다 보니 제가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죠. 학원을 다니면서 성적이 오른 미정이는 같은 지역에 있는 국립대학교에 장학금을 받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타 지역으로 대학을 가게 되었죠. 그러면서 자연히 마음을 접게 되고 미정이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방학에 만난 미정이는 정말 다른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야, 오랜만이다. 어? 어쩜 너는 원장님이랑 그렇게 똑같아지냐? 고등학교 때 약간 살집이 있던 체형과는 다르게 늘씬하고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갖추게 된 미정이는 이십 대 초반이라고는 할 수 없는 성숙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느다란 눈매가 휘어지며 눈웃음을 치는데 사람을 홀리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부터 미정이를 쫓아다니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녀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풋내나는 저와는 다르게 원숙미를 갖춘 남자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고등학교 다닐 때의 미술 선생님을 남자친구라며 소개한 적도 있는데 미정이는 능숙하게 그 사람의 무릎에 앉아 아양을 떨며 눈웃음을 치더군요. 우리 선생님이랑 내가 인연인가 봐. 학교 동창 아니야. 야, 내가 너랑 동창인지 선생이랑 네가 무슨 동창이냐? 어쨌든 같은 학교 나온 거 아니야. 호호. 그렇게 그녀는 주변의 많은 남자들을 갈아치웠고 저는 그녀의 곁을 맴돌기만 하다가 군대에 갔습니다. 그리고 입대를 한 후에는 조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와, 진짜 너 원장쌤이랑 똑같이 생겼구나. 아, 아버지 닮았다는 이야기는 좀 듣지. 군 복무 도중 휴가를 나온 저를 길에서 만난 미정이는 군복을 입은 저를 유심히 살피더군요. 솔직히 군대 가서 팍싹 사갔다는 평을 들어서 별로 자신이 없었는데 유난히 그때부터 미정이가 저에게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휴가를 나온 날 저는 미정이와 만남을 가지기로 하였죠. 깊은 밤을 함께 보낸 후 미정이가 제 마음을 받아주더군요.
이십 대에 들어서 늘 마음에 품고 있던 여자가 애인이 되고 한참 혈기왕성할 나이에 깊은 관계까지 맺게 되니 저는 늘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나를 떠날까 안절부절했고 타령을 하고 싶은 기분까지 들었죠. 그래서 제대를 한 후 바로 청혼을 하였고 미정이는 가만히 저를 쳐다보다 고개를 끄덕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아버지의 반대가 거세더군요. 미정이와 인사를 처음으로 하러 간 날 아버지의 얼굴이 딱딱하게 굳더니 저벅저벅 다가와서 다짜고짜 제 뺨을 올려 붙이셨습니다. 어안이 벙벙해서 얼굴만 쥐고 있자 아버지는 저놈은 자식이 아니라며 소리를 질렀고 저년의 소문을 네가 몰라서 그러느냐며 고함을 치시더군요. 미정이는 옆에서 피식 웃으며 팔짱을 끼고는 그 모습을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눈이 돌아 있었던 저는 인연을 끊겠다는 각오로 일단 그녀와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몸이 부서져라 일해 월세방도 마련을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그녀는 돈을 한 푼도 보태지 않았습니다만 그녀를 사랑하니 어떻게든 해결이 되더군요. 그렇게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후에는 아이를 낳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그녀는 고개만 흔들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나는 딸을 낳을까봐 걱정이 되어 아이를 낳고 싶지 않다고만 이야기를 하더군요. 아들 낳을 수도 있잖아. 한번 시도라도 해보자. 아니야. 나는 이 세상에 딸이 나오는 게 싫어. 혹시라도 너 죽으면 내가 뭐해서 걔를 제대로 키워야 할지도 모르겠고. 뭔 장래를 보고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해. 해봐야 아는 거지. 아니야. 나는 아빠 돌아가시고 정말 힘들었거든. 그러니까 애 낳고 싶지 않아. 완강한 거부에 저는 자의 아닌 딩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일이 터졌죠. 회사에서 배가 아파 중간에 집에 돌아온 날 익숙하지 않은 남자 신발이 현관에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왔는데 남자의 앓는소리와 함께 익숙한 뒷모습이 두 개 보였습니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것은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고 그 남자를 내려다보고 있는 건 미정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묘한 광경이었지만 쓰러져 있는 아버지에 놀라서 몸을 흔들었습니다. 미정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버지가 본인에게 몹쓸 행동을 하려고 했고 자기는 힘에 눌려 그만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엉망이 된 미정이도 신경이 쓰였지만 눈을 뒤집고 쓰러져 있는 아버지에 놀라서 일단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아버지는 뇌졸중이 왔다고 했고 식물인간 상태로 다시 일어나기 힘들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고 미정이에게 용서를 빌었고 미정이는 용서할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이혼은 쉬었고 미정이는 재산의 대부분을 들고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죠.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 일 년이 지난 얼마 전 알아낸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지의 휴대폰이 눈에 띄어 비밀번호를 풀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정리할 것이 있기 때문에 누워 계신 아버지의 지문을 이용했죠. 그런데 미정이와의 문자가 그대로 남아있더군요. 아버지가 애원하는 문자부터 시작해서 통화 내역까지 다 녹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정이는 동경의 대상이었던 아버지와 한동안 연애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잃고 마냥 성인 남성에 대한 동경만 가지고 있었던 아무것도 모르는 자기를 건드려서 이 꼴이 되었다고 원망도 하고 사랑을 고백하기도 하더군요. 나이 많은 사람들을 쭉 만나왔던 것도 원장 선생님 탓이라고 아버지한테 장문의 문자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네 아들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겠다고 협박 문자를 보내기도 했더군요. 아버지 때문이라고 해야 할까요? 삐뚤어진 애정으로 똘똘 뭉친 미정이를 만나게 되고 저는 그 여자랑 결혼까지 했던 것이죠. 미정이는 저와 결혼을 해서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성공을 하게 된 것이죠. 애초에 저에게 접근한 것부터가 아버지에 대한 복수심이 아니었나 또 생각합니다. 이래서 딸을 낳을까 두려워했었구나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미정이의 연락을 받고 있었던 아버지는 그녀를 달래려 몇 번의 만남을 가졌고 그때마다 있어서는 안 될 일도 만들어 왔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그대로 남아있는 휴대폰을 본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더군요. 이 엉망진창인 관계에 제가 잘못 끼어든 기분이었습니다. 이미 전 와이프는 외국으로 나가 연락이 되는 상태도 아니고 이러한 내용을 알게 된 어머니는 쓰러져서 정신을 놓으셨습니다. 졸지에 두 분의 병수발을 들어야 하는 상태가 되어 직장도 그만두고 가지고 있던 돈을 깎아먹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잘못된 선택으로 가족의 인생이 망가진 것 같아 마음이 정말 힘들지만 한편으론 내 아내였던 그 미련한 여자의 삶이 가엽게도 느껴집니다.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미래가 불투명합니다만 이것도 저희 가족의 업보라고 생각하고 어떻게든 헤쳐나가볼 생각입니다. 모두를 파멸로 이끌게 된 이 관계의 끝은 어디일까요? 저도 어머니도 아버지도 그리고 이야기를 듣지 못했지만 미정이 역시도 우린 모두 끝이 없는 어두운 길을 걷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끔은 제가 태어난 것 자체가 후회스러울 정도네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